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배우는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화제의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에서 남자 주인공으로 활약하며 놀라운 연기력으로 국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계신 손석구 배우님입니다. 2025년 현재 만 42세이신 손석구 배우님은 키 179cm, 몸무게 80kg, 혈액형 B형이시며 학력은 대전 태평국민학교에서 시작해 대전전민국민학교로 전학, 이후 대전전민중학교를 중퇴하시고 미국 세인트 존스 프랩스쿨을 졸업하신 뒤 시카고 예술대학교를 중퇴, 밴쿠버 미디어 아트 연구소를 졸업하셨습니다. 군 복무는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전역하셨고 MBTI 성격 유형은 INFJ로 알려져 있습니다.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남동생이 계십니다. 묵직한 존재감과 섬세한 연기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손석구 배우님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